안녕하세요. 하우스 라이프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금정역 역세권 신축빌라 테라스가 세상에서 가장 넓은 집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모던하고 깔끔 거실 분위기, 고급 폴리싱 타일 시공, 고급스러운 바닥재를 시공하였고요. 매립형 고급 거실 조명 설치, 집안이 환하고 좋아요. 그리고 실링팬, 에어컨도 기본 설치로 시원하겠죠. 아트월박스는 심플하고 깔끔하고요. 주방은 주거 분리형으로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해요. 주방은 디귿자형 주방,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냉장고 두 대 자리 있고 주방 조명도 밝아서 좋았습니다. 고급 사각 싱크볼 설치, 식기세척기 기본 설치, 고급 인덕션과 오픈형 주방 후드 설치, 전자레인지 공간 있고요. 밥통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 다용도실 동선이 편하고 반듯한 모양의 창문도 있어 환기가 잘 됩니다. 바로 안방으로 이동하시는데요. 사이즈가 좋은 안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은 북유럽풍 사실 시공으로 감각적이에요. 참 창문도 있네요. 이제 이동, 바로 반대편으로 이동하시면 중간방 나오는데요. 방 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작은 방도 작지 않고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창문도 커서 환기 잘 됩니다. 다시 거실로 나오시면 이제 테라스로 나가 보실 건데요. 방음과 단열 잘 되는 고급 샤시라 묵직하게 문을 열면 조금 보태서 말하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넓은 테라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단독주택에서도 볼 수 없는 정말 넓은 테라스. 문에서 테라스 끝으로 이동하는 시간도 한참 걸리는데요. 정말로 운동장 같은 이 넓은 테라스를 전부 다 내 가족과 함께 예쁘게 꾸며서 상황에 맞게 마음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봐도 넓고 거기다가 반듯한 모양, 거짓말 살짝 보태서 세상에서 가장 넓은 빌라 테라스. 이 거대한 테라스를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하우스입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게 멋지게 사용해보세요. 금정역 초역세권 전철역 도보 가능한 오늘의 현장. 전철역 가까운 지리적인 장점과 세상에서 가장 넓은 테라스를 전원주택처럼 내 집 앞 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는 집, 금정역 GTX-C 노선, 금정역 환승센터, 주변 재개발, 재건축 등 개발 호재가 있고요. 도시적인 깔끔한 모던한 인테리어로 주거의 품격이 높아지는 집 바로 만나보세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